쩔어! 완전 맛있겠다. 우리 얼른 먹어볼까? 제가 크라이버거를 먹으러 왔는데요. 뉴욕에 있는 인앤아웃과 정말 비슷하다고 하는데요. 한 번 먹고 너무 맛있어서 지금 오늘 세 번째 왔습니다. 도착했어요! 맨날 맨날 먹어도 맛있어. 여기가 이제 시그니처인 크라이버거 모양이 있는데요. 엄청 커요. 보이세요? 겁나 커. 가까이 가면 이 정도예요. 쩔어! 완전 맛있겠다. 오늘 시킨 게 크라이 치즈버거? 치즈버거에다가 감자도 치즈를 시켰어요. 쩔어요. 여기에 또 피클이 있거든요. 이게 피클이야, 피클. 완전 맛있어. 나영이도 배고플 건데. 우리 얼른 먹어볼까? 신난다! 먹자. 밝게 좀 밝게 할 거야. 이번에는 나영이가 추천한 더앨리? 야, 더앨리 신사임에 있어. 더앨리가 맛있는 게 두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뭐랬지? 뭐 초록색이랑
그린 티랑 오리지널 흑설탕?
그린 티랑 흑설탕 두 가지가 있다는데 그럼 두 개 먹어야겠네?
흑설탕.
손 시려워서.
오케이.
<laughs> 손 시려워서 하나만 먹어서 나눠 먹으려고 했는데. 그럼 요렇게 두 개 먹을까?
오키도키.
좋습니까? 네. 밀크 하나랑 그린 티 밀크 따뜻한 걸로 두 개 주시겠어요?
포인트 적립하세요?
아니요. 괜찮아요.
주차 정산 필요하세요?
아니요.
영수증 드릴까요?
아니요.
왼쪽에서 준비해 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더앨리. 노루다, 노루. 사슴인가? <laughs>
노루는 뿔이 없어요.
아, 뿌리 없대요.
오, 사람들이 많이 왔어. 이게 그린이고 이게 그냥이에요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부터 먹어볼게요. 어머, 나 밀크티 진짜 많이 먹는데 맛이 좀 달라. 근데 엄청 달아요. 브라운 슈가 그 각설탕 갈색 맛.
흑설탕.
<laughs> 각설탕 흑색깔 그 맛 나. 아, 그린 티 맛이네? 약간 쓴맛도 난다. 밑엔 달아. 귀엽네? 가자! 우리 더앨리 갔다가 여기 시크헤라 팝업스토어 왔는데요. 옷을 고르러 갈 겁니다. 지금 이제 코트랑 시크헤라 코트랑 바지랑 많거든요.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옷도 입어보고 나영이가 또 옷에 대해서 많이 하니까 잘 골라줄 거예요. 촬영 때도 입을 수 있고 평소에도 입을 수 있는 게 많다니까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시크헤라 팝업스토어 구경 가요. 너 왜 내복을 입고 왔니? <laughs> 옷 보자. 너 이런 스타일 어울려. 여보?
나? 나?
너 <laughs> 지금 너 내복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.
내복 아니에요. <laughs>
패딩도 이쁘다. 그치? <laughs> 곰돌이 좋아. 곰돌이 할까? 이거 들고 가야겠다, 나중에. 크고 길고가 좋을 것 같아. 와, 야, 이거 진짜 길어. 짱이야! 이랑 뭐 사이즈가 one size겠지? 뒤 있는 걸로 했어. 이제 집에 갈 거예요. 안녕. 드디어 오늘 하루 일정이 다 끝났어. <laughs> 이제 집에 가서 동생이랑 크라이 치즈버거 먹고 밀크티 남은 거 먹고 덕수하고 샤워하고 욕조하고 반신욕하고 난 잘 거예요. 집에 가자.